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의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예, 오늘 이 출애굽기 이십칠 장의 말씀은 이제 크게, 아, 이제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아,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뭐냐? 이제, 이제 일 절부터 이제 팔 절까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이 번제단, 번제단에 대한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 성막 밖을 이제 둘러치는 성막뜰이라 그러죠. 뜰을 이제 세우는, 아, 울타리, 성막뜰의 울타리를 어떻게 만드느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끝에 이십 절, 이십일 절은 뭐 간단하게, 아, 이십 절 한 절 정도로, 아, 이 성, 이 회막 안, 성막 안을 밝힐 등불의 기름을 어떻게 해라. 이제 이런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것은 번제단, 그리고 이제 성막뜰의 울타리, 그리고 이제 좀 더 나아가서는 이 둘 사이의 관계, 아, 이 배치와 관계에 대해 우리가 좀 이해를 할 때 복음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제 번제단에 관한 설명입니다. 자, 일 절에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 그러니까 정사각형에다가 이제 높이가 삼 규빗이니까 이제 정육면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로 세로가 다섯 규빗이니까 한 규빗에 사십오 센티미터씩 하면 예, 이 점 이오 미터가 됩니다. 이 점 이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일 점 삼오 미터. 그러니까 일 점 삼오 미터면 한 이 정도는 되죠. 수영장 가면 아이들 백삼십 센티미터 이상 돼야 뭐 수영장에 들어갈 수 있다는데 이 정도 일 점 한 삼 센티미터, 백삼십, 일 점 삼오 이 정도 높이에다가 이 점 오 미터면 좀 넓게 더 크게 되죠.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고기를, 소의 제물을 올려놓을 수 있는 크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널찍하게 한 이 점 이오 미터 정도로 가로 세로 크게 이제 놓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네 모퉁이 이, 이 사각형의 꼭대기 사면에 뿔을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해라. 이 네 모퉁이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 전체에는 뭘로 하냐? 놋으로, 그러니까 아카시아 나무, 조각목, 시팀나무 위에 놋 코팅을 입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번제를 드리는데 나무 제단 위에 하면 나무도 같이 태워줘야 되기 때문에 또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놋으로 전체를 감싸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놋그릇도, 여러분 비빔밥집 가서 놋그릇 이거 <laughs> 무겁죠? 이거를 감싸면요, 이건 진짜 엄청 무거운 겁니다. 자, 이런 정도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번제단과 함께 오는 게 뭐냐면 재를 담는 통, 아, 이제 번제를 드리고 남는 재, 그리고 부사, 이걸 뜨는 것, 대야, 고기 갈고리, 이제 번제단이 있을 때 한쪽만 가면은 밑에서만 계속 타면 끓으니까 뒤집을 수 있도록 하는 이 고기 갈고리, 그리고 불 옮기는 그릇, 아, 이제 불이 이제 다 번제가 끝나면 이걸 옮기든지 뭐 해야 되니까 그릇, 자, 이것을 다 놋으로 만들어라 그럽니다. 놋.
이제, 이제 금이 아닌 놋, 이건 사실 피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처리하는. 그리고 이 제단을 위해서는 사 절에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어라. 자, 그물은 뭐냐면 이 번제단 이 큰 사각형에 이제 거는 안에는 텅 비어 있는데 밑에서 불이 올라와서 태워야 되니까 우리 이제 그 숯불갈비 할 때 이렇게 석쇠 이렇게 놓지 않습니까? 그 그물망들 물론 타면 갈아주세요. 그럼 이제 와서 갈아주는데 그런 큰 그물망을 가로 이 점 오, 세로 이 점 오 되는 거기를 덮을 수 있는 큰 이제 그물망을 올려놓는, 거기에 이제 고기를 담을 수 있는 그물망을 거기다 두고, 그리고 끝에는 고리 넷. 그래서 그 주변에 이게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너무 끓음이 많거나 좀 저기 하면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자, 고리로 해서 그물. 그리고 이제 제단을 위해서 채를 만들어라. 육 절에. 그리고 놋으로 싸라. 아, 그리고 제단 양쪽 고리에 채를 꿰어서 제단을 만들어라. 그러니까는 그물, 채를 여기다 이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어, 팔 절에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어라. 그래서 태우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냐? 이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사를 위한 기구입니다. 어, 놋은 물론 단단하지만 이런 번제단은 보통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안에 그, 그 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번제단을 그냥 이 앞에다가 두면은 안에 때울 수가 없고요. 공기가 밑에서 또 공급이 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 번제단을 높은 둔덕, 이 토산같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비스듬한 둔덕을 만들어서 이 양쪽 사이에 이 번제단을 올려놓고 밑에를 비, 비게 해서 제사장들은 위로 올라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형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음. 그 재현을 하면 이렇게 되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로는 불을 안 떼, 뗄 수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이 번제단 위에 이제 짐승을 올려놓고 하나님께 어, 불살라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희생제사죠. 어, 저들의 생명으로 나의 생명, 죄값을 대신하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임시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계속 태우면 번제단이 아무리 놋으로 되어 있어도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놋도 너무 고열이 되면은 이제 녹게 되고요. 어, 그 안에가 또 나무니까 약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또 바꿔야 되는. 그러니까 이 제사 도구도 임시적인 것이고 제사 제물도 임시적인 것이고. 그러니까 이 제사, 양과 소리는 소로 드리는 제사가 우리의 근본적인 죄를 없앨 수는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단번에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성막에 있는 이 제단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구 절에 성막의 뜰을 만듭니다. 이 성막의 뜰은 이제 그 성막 밖을 감싸고 있는 외벽이죠. 외벽. 자, 남쪽의 너비가 백 규빗에 세마포 휘장을 쳐라. 뜰 남쪽. 여러분, 이 남쪽은 이제 이게 이제 동서로 긴 쪽입니다. 백 규빗 그러면, 어, 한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어, 이게 이제 사십오 미터가 됩니다. 백 규빗, 백 규빗. 그리고 세로가 어떻게 되느냐? 오십 규빗입니다. 오십 규빗. 오십 규빗이면 이십이 점 오 미터. 사십오 미터의 절반이니까. 그래서, 어, 이게, 이게 긴 모양으로. 그래서 성전은 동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입구가 동문에 있고, 동문에 있고, 이제 서쪽 쪽에 이 안에 이제 시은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서 볼 때는 이제 성전, 이제 남쪽에서 볼 때는 길게 늘어뜨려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시온산, 시온산의 밑쪽에서 올라갈 때는 성전이 우뚝 이렇게 동서로 길게 서 있는 모습이 이제 보입니다. 어, 이런 성전의 세마포 휘장을 치고 십 절에 기둥이 스물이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성막을 세우는 이 업라이트 프레임, 가로대, 가로 지지대가 스무 개라고 했죠. 그리고 스무 개의 넓이가 칠십오 센티미터, 한 규빗 반이라고 했습니다. 한 규빗 반이 이십 개면 삼십 규빗이 되고, 이 삼십 규빗은 성막 그 안에 건물 자체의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으로 된 이 싼 이 성막, 이 업라이트 프레임, 가로대가, 아니, 성막 위에 널판이 촘촘하게 쫙 붙어서 안에가 금색으로 쫙 빛나게 되죠. 근데 똑같은 스무 개의 기둥을 밖으로 확장해서 이제 백 규빗으로 확장을 하는 겁니다. 삼십 규빗을 백 규빗으로. 그러니까 이제 성막의 프레임이 이제 이게 이제 서려면 듬성듬성 서야죠. 삼 규빗마다 일 점 오 미터마다 이렇게 하나씩 이 폴대가 이렇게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하얀 세마포 천을 쭉 이제 세우고, 기둥의 갈고리, 이건 뭐냐면 이 그냥 세울 수 없고 끈을 매가지고 이걸 이제 고정시켜야 되니까 천막 칠 때처럼 그러니까 그 갈고리를 이제 두고, 그 다음에 가름대는 은으로 해라. 예. 그래서 그, 이, 이, 그것을 이제 옆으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 안에 장치들은 은으로 하고, 북에서도 너비가 백, 위에서도 백, 아래도 백, 좌우는 이십 규빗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요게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 안으로 들어갈 때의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아, 이제 이 구조를 우리가 볼 텐데, 참고로 하나만 더 보면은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입구 문을 이제 만들게 되는데, 다 세마포인데 입구 문, 입구 문은 여기 청색 자색 육 절에, 예, 십육 절에 뜰 문, 그러니까 세마포 외벽에 문을 들어갈 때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라. 이거는 성막 안에 휘장의 모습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다 하얗게 보여주되 이제 들어갈 때 상징적으로 뭘 보여주느냐? 하나님의 영광, 우주의 영광, 온 세상의 주님을 배우러 간다는 상징을 보여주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 어제 그 이 이제 실을 얘기할 때 염소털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만, 이 염소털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염소털은 이게 정식으로 얘기할 때 cashmere goat wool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캐시미어 좋아하십니까? 얼마나 좋은 이 양, 이 흑염소털, 고운 윤모가 나고, 그래서 이 캐시미어로 만든 성막 덮개, 두 번째 덮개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문을 딱 만들고 갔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아, 이제 그 배치입니다. 배치. 우리 이제 잠깐 화면을 보겠습니다. 예, 그림을 보여주세요. 예, 자, 불을 꺼주시면요. 이게 이제 성막과 성막뜰이죠. 바깥에 이제, 예, 아, 이제 그, 그, 밖에 이제 그 기둥, 기둥들이 이제 쭉 있죠. 스무 개의 기둥이 배치돼 있고, 자, 여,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는 이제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첫째 장막, 둘째 장막이 있는, 아, 성막이 있고, 그 가운데 동그라미는 물두멍이라고 합니다. 제사장이 본격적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기 전에 손발을 씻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회막에 딱 들어가자마자 뭐가 있느냐? 예, 이제 번제단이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번제단. 자, 이 번제단의 모습 다른 사진 보여주시면요. 이게 이제 모형이죠. 예, 세마포로 쫙 기둥을 세우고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뭐가 보이느냐? 번제단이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 이제 들어가자마자 죄 씻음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 들어가야 됩니다. 죄사함 없이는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없는 것이죠.
이렇게 내가 주 앞에 무엇을 가지고 나아갈까? 짐승의 피를 갖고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피로 단번에 그 성막 안으로, 성소로 들어갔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분 앞에 들어갈 때 죄 씻음의 문제를 갖고, 그 다음에 그 앞으로 가면 이제 물두멍으로 우리의 수족을 닦죠. 예. 예수의 피로 온전히 용서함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때로는 어그러지거나 잘못된 것이 있으면 날마다 씻어야죠. 날마다. 예. 그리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 안으로 들어갈 때, 물론 이제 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젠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곳으로 들어가고, 또 우리의 인생도 예수를 믿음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인생으로, 성별된 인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냐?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고 그 안에 담대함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피와 물, 물 하면 요한복음의 성령으로 나오죠. 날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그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에 온 세상을 밝히시는 성령의 빛 메노라가 있고, 우측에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잔과 피, 떡, 떡과 살이 있는 진설병이 있고, 그 안에 그 영광을 감당할 수 없는 연기가 자욱하고, 그 다음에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시은좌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요. 예, 이게 이제 또 다른, 실제로 이제 불이 막 일어나서 이제 모형인데, 요게 이제 이게 툰, 토둔, 예, 이게 흙 언덕을 쌓아서 그 위에 이렇게 올려놓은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되어 있는 입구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요. 예, 요거는 청색, 자색, 홍색 실을 섞어놓은 이제 샘플입니다. 요런 색깔. 은하계와 우주를 들어가면 이런 색깔이 보일까요? 예, 그 다음 보시면요. 예, 이런 색깔들이 이제 같이 섞여 있는 것이고, 그 다음, 예, 이게 이제 번제단의 모습입니다. 아, 양쪽 끝에 뿔이 있고, 또 좌우 사방 밑에는 채가 이렇게 있어서 낄 수 있게 되었고, 가운데는 이렇게 그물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공기가 통하고, 어, 그렇게 되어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걸 갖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 다 됐죠? 그러면 예, 이렇게 꺼주시고요. 자, 그래서 어, 번제단도 임시적인 성격이라서 이 주치, 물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제사, 단번에 드리는 영원한 제사의 필요성이 있습니다만, <coughs> 사실 이제 더 근본적으로는 이 성막뜰 안에 들어갈 때 우리가 제일 마주, 먼저 마주하는 현실은 뭐냐? 이 번제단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은혜가 이제 구약 시대의 백성들에게 임시적으로 주어졌고, 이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는 게 얼마나 큰 복인 줄 모릅니다. 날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들고 성령으로 날마다 정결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셨사오니 날마다 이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